주식시황 핵심지표 탑 이십 개장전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전 여섯 시. 일. US 오백 선물 육천삼백육십팔 점 칠영 이. US Tech 백 선물 이만 삼천이백오십일 점 구영 삼. 에스앤피 오백 브이아이엑스 십팔 점 영이 사. 에스앤피 오백 육천삼백오십팔 점 구일 오. 나스닥 백 이만 삼천백육십이 점 사일 육. 원달러 천삼백칠십사 점 구팔 칠. 엔달러 백사십육 점 사구 팔. 미국달러 지수 구십육 점 구사 구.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사 점 삼팔 십. MOVE 지수 팔십구 점 팔구 십일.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 사백삼십삼 점 일영 십이. 코스피 이백 선물 사백삼십 점 사영 십삼. 코스피 지수 삼천백팔십삼 점 칠칠 십사. 코스피 주요 투자자 개인 마이너스 육천구백팔십이억 외국인 플러스 사천이백이십팔억 기관 플러스 천구백십칠억 십오. 코스피 PER 십사 점 오육 PBR 일 점 영칠 십육. 전체 시가총액 삼천삼십육 조 십칠. 코스피 시가총액 이천육백십 조 십팔. 코스피 거래대금 십육 점 영구 조 공매도 영 점 육이 조 십구. 코스닥 거래대금 칠 점 일팔 조 공매도 영 점 일사 조 이십. 대차잔고 구십오 점 구구 조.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